안녕하세요, 돼지저금통입니다. 돼지저금통이에요. 이번에 볼 게임은요, 스폰지밥 어드벤처라고 하는 스폰지밥 탈출이 아니라 점프맵인데요. <laughs> 자, 그럼 한번 신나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하고 쉬운 게임이기 때문에 <laughs> 금방 순식간에 한번 깨보도록 해요. 자, 이렇게 가가지고요. 처음에는 모래블럭과, 이거 마치 마인크래프트에 있는 그 모래블럭과 잔디블럭 같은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이거는 물과 모래 같은 느낌이 들고요. 자, 일단 지나왔다. 저기 앞에 이제 거대한 햄버거를 먹고 있는 스폰지밥과 깐깐징어와 뚱이와 얘 플랑크톤 이름 뭐였더라? 이름이 까먹었어요. 알고 있었는데 저 녀석이 나쁜 놈이잖아요. 저 녀석이 아주 악의 근원이거든요. 악의 근원 같은 역할을 맡고 있는 플랑크톤 친구였는데 이름이 뭔지 까먹었네요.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는 것. 뚱이 뭐야, 이렇게 온몸에 여드름이 나있지? 뚱이 몸에 여드름이 나있어요. 세상에 마상에. 뚱아, 어디 아파? 뚱이 몸에 여드름 나 있어요. 왜 그러지? 어쨌든 네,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지나가 주시고요. <laughs> 아, 여드름. 아, 스폰지밥도 볼따구에 여드름 나 있네. 햄버거를 그렇게 많이 먹으니까 그러지. 여러분, 햄버거는 가끔씩 먹으면 좋지만 매일 먹으면 몸에 안 좋기 때문에 적당히 먹어야 돼요. 어쨌든 와가지고 스폰지밥 얼굴들 꽝 꽝 꽝 꽝 밟아주시고요. <laughs> 계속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점프는 없어가지고 아주 쉽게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가득가득 듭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계속해서 가면은 이 뭐지, 이거 감자튀김 같은 거를 밟고 지나가서 이번에는 여기 이제 줄다리 줄타기인데요. 처음에는 옛날에는 저도 이제 처음 할 때는 여기서 굉장히 천천히 천천히 갔는데 지금은 꽤나 이제 숙달이 돼가지고 멈추지 않고 바로바로 이렇게 갈 수 있게 됐죠. 이거 초록색 따면은 죽지 않을까? 죽을 것 같은데 안 죽나? 한번 다 볼게요. 안 죽네. 세상에 마상에. 아니, 이렇게 간단할 수가. 안 죽는다고요? 안 죽으면 그냥 평지를 걷는 거나 마찬가지죠. 평지를 걷는 것과 마찬가지로 굉장히 편하게 지나갈 수가 있었다. 그리고 이번에는 해파리인데요. 해파리 같은 경우는 그냥 잠깐만요. 근데 여기 뒤에 블럭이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이게 만약 내 발걸음보다 조금 더 빨랐다면 저는 천천히 가서 저기서 이제 따라잡혀가지고 떨어져서 죽었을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바닥이 지금 뒤로 가고 있거든요. 뒤로 계속 밀리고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아, 이렇게 자동으로 뒤로 밀리는데 <laughs> 잠깐만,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이거? <laughs> 하이.
허이, 안녕. 네, 지름길을 사용해 라고 있는데 이 지름길로 떨어지는, 이 지름길로 가는 순간 땅으로 곤두박질 치기 때문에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생긴 것도 스폰지밥이랑 비슷하게 생겼지만 조금 다르게 생겼죠? 딱 봐도 가짜 스폰지밥입니다. 가짜 스폰지밥의 말을 따라한다면 어떻게 됐냐? 바로 밑으로 떨어져서 죽게 되겠죠. 그리고 이제 아니 이 녀석이 날 속여 하고서 굉장히 이제 한 소리를 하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돌도 이제 두드려보고 건너라고 다 한번 두드려 봐야 됩니다. 이렇게 카메라 내려가지고 또 오케이, 좋아요. 두드려서 건너야 되고요. 이번에는 방울방울 점프 점프. 여기서 방금 하면 왜요? 와이 와이 죽는 거죠? 안 닿는데 발끝이 닿나? <laughs> 신발을 사이즈에 딱 맞게 조절을 해서 신었어야지 됐는데, 아이고 친구야, 거기 딱 올라서면 어떡하니 친구야. 거기 딱 올라서면은 죽어요. 딱 올라서면 정확하게 올라섰네 이 녀석. 점프맵에 재능 있는 친구가 분명합니다. 점프맵에 재능 있는 친구가 분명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내려가는 건데 자동으로 밑으로 내려가지기도 해요. 그래서 내려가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갈 수도 있고요. <laughs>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비트를, 이것도 닿으면 죽을까? 죽네. 이번엔 죽네. 아, 왜요? 왜 갑자기 죽이시는 거죠? 네? 아까는 안 죽였잖아요. 점점 사악해지는 제작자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방금 전까지는 안 죽었었거든요. 여기도 닿으면 죽겠죠? 분명히 100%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닿지 않고 가는 걸로. 오케이! 그렇지. 초록색 점프 조금 무리해서 점프를 뛰어봤는데 <laughs> 다행히 살았다. 좋아 좋아. <laughs> 자, 그리고 여기 빨간색 요 띠들도 닿으면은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닿지 않게 조심히 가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벽에 나 있는 돌들을 밟고 속속속속속 올라가서 한 번에 밑으로 쑥 떨어져 주시면은 간단하게 지나갈 수가 있다. 여기선 점프를 뛰시면은 머리통을 저 빨간 선에 박아가지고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여기는 이제 진짜 가짜를 가리는 길인데 진짜 가짜는 어떻게 가린다? 카메라를 뒤로 돌려서 눌러서 카메라가 통과가 안 되면은 그것이 진짜다. 통과가 되면은 그것은 가짜다. 가짜는 어떻게 되느냐? 정말 그냥 말 그대로 밑으로 쑥 떨어져 버리기 때문에 안 떨어지는, 카메라가 통과가 안 되는, 그 길을 찾아서 <laughs> 가주셔야 되고요. 여기도 이제 보면은 밑에 초록색 길이 있는데 저 초록색 풀장에 빠지면은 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죽지 않게 조심해서 이렇게 지나가 주시면은 아주 간단하게 지나갈 수가 있다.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이건 물인데 여기는 보면은 자동으로 앞으로 가집니다. 그것도 오, 엄마야 깜짝아, 굉장한 속도로요. 그리고 이제 가다가 이제 작용 반작용이 아니라 그 가속도 그 보존의 법칙으로 이 속도 이제 충격량 보존의 법칙으로 인해서 가던 속도가 그대로 꺾이는 곳에서 튕겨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여기는 이제 그 간단하게 이제 익숙해졌으니까 그냥 걷는 평지를 걷는다는 느낌으로 지나갈 수가 있죠. 좋아요. 이제 여기도 또 이제 네모네모한 요 발판들 밟고 지나가시면 되고요. 다음에는 요거다. 요거는 네모, 네모, 네모 아주 간단하죠. 그리고 왠지 여기는 빨간색을 밟으면은 죽을 수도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실험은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마구마구 들고 있습니다. 좋아요. 우리들은 같이 이제 게임에 참여를 하는 거예요. 제가 확인하지 못한 부분을 여러분들이 직접 확인해서 저에게 알려주실 수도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여기 그냥 걸어도 되네요. <laughs> 점프 안 뛰어도 되네. 자, 그리고 여기는 초록색인데, 아이고, 닿았어요. 닿았어요. 네, 이거는 인정합니다. 발가락이 톡 하고 닿기 때문에 죽어버렸다. <laughs> 자, 그럼 어떻게 하느냐? 살짝 뛰고요, 살짝 뛰고요, 살짝 뛰고요. 돌아서 가도 되지만 뛰어서 넘는 게 더 빠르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는 벽에 부딪히면은 또 사라질 것 같죠. 여기는 한번 확인해 봐야 됩니다. 진짜 가짜. 와, 세상에 마상에. 여기 이렇게 한 칸 한 칸씩 진짜 가짜로 나눈 게 있는데, 근데 차라리 두 개는 괜찮은 게 하나만 확인하면은 나머지 하나가 진짜라는 거를 금방 알 수 있기 때문에 금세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 되죠. 가요. 스폰지밥 안녕. <laughs> 스폰지밥 안녕. <laughs> 안녕 안녕. 자, 스폰지밥이 햄버거를 볼따구를 부풀리면서 잔뜩 맛있게 먹고 있는데 나도 줘요 치사 똥꾸빵꾸야 하면서 여기는 자동으로 위로 올라가지기 때문에 계속해서 점프를 뛰어주셔야 돼요. 왜냐면은 계속해서 점프를 뛰면요, 그 바닥이 밀리는 효과를 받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금세 금세 지나갈 수 있게 되거든요. 걸어가려고 하면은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점프를 뛰어주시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초록색 저 튀어나온 초록색 점들만 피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는 이제 이렇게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한번 깎아주고, 여기는 분홍색에 나와 똑같은 색깔인데 우리 동족 상잔을 하는 것이니 친구야, 너와 나는 똑같은 색깔인데 너에 단다고 내가 죽을 수도 있는 것인가. 하지만 확인은 해보지 않겠습니다. 왠지 죽을 것 같기 때문에 저 모래가, 그렇지, 모래가 살 것 같았는데 찍었는데 맞았다. 모래가 역시나 찍었는데 사는 게 맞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또다시 또 이제 초록색 블럭 <laughs> 모래 블럭 <laughs> 밟고 지나가 주시면 되고요.
<laughs> 여기 이제 또 진짜 가짜가 나왔죠. 차라리 이 정도면은 괜찮아요. 전부 다 통과가 안 되는데 밟으면은 죽게 만들어 놓는 그런 함정들이 있거든요. 정말 진짜 그러면 정말 악독한 녀석이 분명합니다. 그렇게 만들어 놓은 제작자는 정말 사악하고 정말 험악하고 정말 무시무시한 녀석인 게 분명하기 때문에요. 자, 조심해서 이렇게 돌아서 가주시면 되고요. 점프해서 도착했다. 크, 넘나 쉽고 간단한 것. 여기는 또 빨간색 길을 건너주시면 되고요. 띠용 띠용. 잠깐만. 모자란 줄 알았는데 안 모자랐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피자판의 넓은 버전, 엄청나게 커진 버전. 원래는 되게 조그만 네모들이 가득가득 붙어 있는데 저거는 굉장히 크고 널찍널찍하게 붙어 있어서 뭔가 시원했다. 뭔가 마음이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네모로 튀어나온 풀 밟아주시고요. 여기는 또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가지는데, 아이고 아이고, 자동으로 가지는 발판이 어려우실 때는 스페이스바나 점프키를 꼭 누르고 있으면은 속도를 점프하는 계속 제자리에서 점프를 하기 때문에 자기가 움직이고 싶은 곳으로 편하게 움직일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저렇게 이제 발판이 매우 빠르게 움직일 때는 계속해서 점프를 해줘가지고 편하게 가실 수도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가주시고요. 스폰지밥 얼굴도 발바닥으로 양발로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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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에 쾅 양발 도장을 찍어주시면서 <laughs> 자, 신났네. 안 돼요. <laughs> 안 돼요. 그게 왜 죽어요. 죽을 수도 있지 뭐. <laughs> 죽을 수도 있죠 뭐. 죽으면 다시 살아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죽을 때도 있고 안 죽을 때도 있고 인생이란 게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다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요. 바로 이렇게 또 이제 피자판, 잠깐만 좀 짧았는데, 그렇지, 뒷발이 닿았죠. 아, 뒤꿈치 아파. 조심해서 가셔야 돼요. 신중하게 가셔야 돼요. 이 친구가 다치면은 내가 다친다는 것 같은 느낌으로 하시면은 정말 소중하게 이 친구를 대할 수가 있겠죠. 피그야, 넌 나야, 나는 너고, 그렇지, 우리는 하나야 라는 마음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나왔다 없어지는 블럭들이 계속해서 생성됐다 없어졌다를 반복하고 있는데요. 까만색이 된 다음에는 바로 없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재빠르게 색깔이 변하지 않은 옆에 있는 칸으로 점프를 뛰어서 넘어가 주셔야 되고요. 저 친구 점프 굉장히 잘하네요. 오, 펄떡펄떡 마치 메뚜기처럼 점프를 어마어마하게 뛰고 있습니다. 오, 거의 다 왔는데요. 1등은 누가 될 것이냐? <laughs> 이 친구와 저와의 이제 경주가 시작됐습니다. 이제 마지막에 왔는데, 아, 뛰어라 뛰어라. 지그재그로 뛰면 속도가 좀 더 빨라질까? 전혀 그런 게 없고요. 갑시다. 가요 이제. 오! 너 완전 치사 빵꾸 똥빵꾸 아닙니까 이거? 아니 이거 밟았는데 없어지면 어떡해요. 여러분 같이도 못 가잖아요. 생길 때까지 기다렸다 가야 되니까 여기서의 역전은 저 친구가 실수를 하지 않는 한 불가능하긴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실수는 안 할 것 같아요. 굉장히 잘하는 친구네요. 어쩔 수 없지만 공동 1등이라는 걸로. 아니 사실 오 깜짝아. 오, 또 떨어진 줄 알았어요. 오, 예, 예, 예. <laughs> 자, 아이 뭐야. <laughs> 빨개졌어. <laughs> 저는 핑크색이거든요. 손 한 짝을 노란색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손 한 짝을. 아, 밀지마 친구야. 아, 저 친구가 밀어가지고 내 분홍색 한 짝밖에 안 남았어. <laughs> 자, 안녕 친구야. 우리 둘이 이 예후 아우, 우리 둘이 이 스폰지밥 어드벤처를 끝장을 내버렸어 친구야. 좋았다 좋았다. 이거는 오케이. 머리. 오 잠깐만 이거 뭐야. 오, 오, 칼을 내 머리통에 꼽았는데? 늑대 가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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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laughs> 자, 모자 지워주시고요. 아까 저거 칼 꽂은 저거 마음에 들었거든요. 늑대 가면만 아니면 상관이 없는데 늑대 가면은 씌워지지 말아라. 됐다 됐다. 요 정도. 오, 뒤통수에 달리는 거구나 얘는. <laughs> 자, 뒤통수에 매달렸어요 이 친구도. 아, 그러니까 나도 노란색이네. 우리들은 하나야. 우리들은 형제야. 그러면 내 남은 이 핑크색 아니야. 이 핑크색은 나의 그 아이덴티티로서 간직하겠어. 그리고 쌍칼. 쌍칼은 꼭 매줘야 돼요. 쌍칼은 꼭 매줘야 되고요. 오, 날개도 달려버렸네. 예, 날개 달린 쌍칼 전사다. 예, 유, 예. <laughs> 네, 이렇게 해가지고 스폰지밥 어드벤처라는 <laughs> 점프맵이었는데요. 굉장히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안녕, 예. <laughs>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안녕. <laughs>